자, 그러면 우리는 해돋이 사원으로 들어가 봅니다. 여기 잠깐만 지도 한번 켜볼까? 지도를 키면은 어디에서 뭐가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어 뭐야? 비밀구역 이런 것도 있네? 이건 뭐지? 폭탄병 사냥 뭐 이런 것도 있구나. 하하. 일단 이 비밀의 장소 고정. 비밀 장소 가보고 싶은데 어디임? 이건가? 어, 이건가 봐요. 보자. 아, 이게 맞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이게 비밀 장소였고, 여기도 더러운 게 있고. 힘들어. 아닌가? 이거 비밀 장소 아닌가? 자, 해돋이 사원에 들어가세요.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I suspect we'll need that spark of light inside the temple to unlock this door.
아, 스파키. 아, 스파키가 더 필요해. 그러면 내려가야 되네. 내려가야 돼. 어, 길잡이 마을 깃발 하면은 새로운 순간이동. 오케이, good. 이거 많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 별 많아야 되고. 좀 마리오가 조금 빨랐으면 좋겠어. 점프도 됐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잠깐 내려갔다 오자. 자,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이거? 이거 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요거를 이, 이, 이걸 해야 되나? 아, 깊은 물속에서 해돋이 사원. 일단은 이게 뭔지 가볼까? 어허. 일단 먹어주고요. 어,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요. 자, 내려갑니다. 이것도 흔들어. 자, 뭐가 여기에 많은 것 같으니까 이걸 봐야 돼. 네, 요, 요거 일단 먹어주고. 위치 확인. 나, 어, 나 언제 여기 와 있냐? 여기를 가야 되는데, 여기. 아하. 일단 돌아다녀 보자, 뭐. 어, 여기 A. 여기 또, 여기를 관찰하라고 돼 있는데? 어, 어, 어. 관찰.
Ogi's convinced he can cross-pollinate a tree with a slice of double pepperoni to hybridize a pizza.
오기는 나무에 더블 페페로니 피자를 접붙여서 피자 남아, 이게 피자 나무를 만들었대. 어, 저기 뭐 있다. 오케이, 찾았어. 이 꺼뭇꺼뭇한 거를 일단 없애야 되는구나.
보라마녀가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죠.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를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퍼즐을 좀 풀어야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어. 어허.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 아, 여기 못 올라가. 자, 여기 못 올라간다면 이쪽으로 가보자. 또 뭐가 있겠지? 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어어. 어. 폭탄병은 모든 걸 망친대. 오케이. 세 마리의 폭탄병 없애기는 쉽지. 돌진. 어, 뭐야? 어, 된 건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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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던져. 안 돼, 안 돼! 아, 이런! 큰일 났다. 망이죠? 망이죠? 괜찮아요. 마리오한테 바꾸고, 마리오가 얘를 잡고 던져야 되는데, 잘 던져야 되는데? 던지는 게 힘드네? 그래, 여기다가 던져. Alright! 다 없앴어. 이 정도 실수는 괜찮다. 레벨 이. 좋아. 자, 이제 한 마리 없앴고, 얘네를 없애면 뭘 주나봐. 이봐. 오케이. 두 번째 대결. 자, 두 번째 대결. 자, 다음. 다시 play하기도 있어서 뭔가 망쳤다 싶으면 다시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오, 스킬 프리즘. 좋아. 스킬 프리즘이 하나 형성됐고. 아, 활공 고스트? 마리오 아까 아니면은 얘는 아, 두 개가 필요하구나. 기술이. 아, 얘한테 쓰는 것도 좋으니까 일단은 갖고 있을게요. 그리고 얘네도 좋은가? 다음에 한번 써봐야겠다. 자, 잠깐만요. 팀을 루이지랑 해볼까? 은신, 전투 치유다, 눈의 가시, 수호자, 싸움꾼. 어, 싸움꾼 괜찮은데? 마리오하고 마리오. 싸움꾼 대 싸움꾼으로. 와, 됐어. 자, 마지막 폭탄병 하나 남았거든요? 어딨냐? 어딨냐? 어디 폭탄병이 돌아댕길 텐디. 한 마리 더 어딨니? 자, 싸움꾼 대 싸움꾼으로 가면 과연 어떤 일이? 이거 우리 우주선인데? 이거 우리 우주선이고. 어! 이거 눈알! 이 눈알 없애려면 그거 있어야 되는데 뭐 던지는 거?
어허. 이거 돌진하기 안 되나? 여기 점이 뜨거든요, 점? 점이 뜨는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건가 봐. 지금 하는 거 아닌 것 같고. 하하, 폭탄병 어딨니? 아, 마지막 폭탄병. 와, 진짜 거대하다. 와, 거대. 자, 일단 동전은 틈틈이 먹어줘야지 뭘 살 수 있으니까. 오, 대박. 먹어주고요. 아, 여기가 거기구만. 어, 들어갈 수 있어. 어, 그 폭탄병 한 마리는 나중에, 나중에 더 찾고. 일단 전장을 가로지르기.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가보자. 뭐 군바 아무것도 아니죠? 오, 불, 불타는 애야. 불꽃 반짝이. 오케이, 여기 같이 얘 데리고 가야 되네요. 오케이. 자, 조종을 통해 비비봇이 전장을 돌아다니며 영웅과 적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새로운 적을 한번 분석해 볼까요? 아, 얘가 새로운 적인가 봐. 긴 활, 활잡이. 아, 활잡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가보자. 전투 시작. 자, 먼저 얘가 얼마나 싸움꾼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하! 자, 싸움꾼. 확실히 마리오 메리오. 아, 범인의 대상이 왕주먹. 이게 왕주먹 스타일이구나. 여기가 한 개야. 너 여기 있어. 아, 이게 좀 아깝네. 범위 공격을 해야 되는구나. 팀 점프를 좀 해볼까? 여기서 내려. 안 돼! 헐. 아, 저기까지 갔었어야 되네. 와, 아깝다. 와, 아까워. 아, 빨리 갔어야 되네. 그 활공도 업그레이드를 시키긴 해야 되네. 아, 그러네요. 오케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턴 넘겨. 자, 턴 넘기고요. 그래, 가까이. 와! 와! 오, 쟤 무섭다. 아, 내가 제대로 숨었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 숨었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얘 일단 돌진 해결. 그 다음에 제가 저쪽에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일단 쟤 날려주고. 어, 아직은 죽진 않았어. 그 다음에 얘가 돌진해주고,
엠브이피! 엠브이피!
그 다음에 여기 딱 서가지고. 아, 뭐야, 왕주먹이 너무 아깝네. 얘 사정거리 왜 이렇게 짧아? 할 수가 없는데? 아, 얘 좀 별론데? 자, 요 다시 뒤로 도망갔네요. 뒤로 도망갔고 얘가 다시 뒤로 오면서 공격을 하겠지? 아우, 한 대 맞았고. 이 정도 가면 왕주먹 가능한가? 여기? 아! <laughs> 아, 얘 뭔데? 아. 아. 자, 요거, 요거. 어, 얘는 주먹. 아, 래피드가 피치가 난 거 같은데? 아하. 아무래도 피치를 해야 되나봐. 점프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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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됐어. 너 일로 와. 자, 여기 서서 너 하고. 오케이. 딱이쥬? 다음 넘겨. 아, 와, 뭐 쟤만 잡으면 돼요. 어차피. 우후. 어, 뭐야?
음?
안 맞았네? 야, 이제 왕주먹 한번 써보자. 아, 진짜 왕주먹. 왕주먹 제발 한 번만 써보자. 자, 왕주먹. 왕주먹! 어, 왕주먹이 각, 근거리 공격이야. 자, 턴. 가자. 끝! 전투 완료! 아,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가까이 있어야 제가 효과가 있으니까 한 번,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스파키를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 얘를, 어허. 얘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한번 줘볼까? 오케이. 좋아. 어, 레, 마리오한테 얘를 붙여줄까? 얘를 여기다, 여기다 넣었어. 오케이. 자, 마리오한테 일단 붙여줬고, 한, 그러니까 얘를 한 번 더 해보는 거야. 이거 다 먹어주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 폭탄병 한번 딱 깔끔하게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어허, 폭탄병 한 번만 잡고 옵시다. 어디 있지?
여기도 뭐가 있어. 아, 폭탄병 한 마리 딱 깔끔하게 잡으면 끝나는데. 여기에서 폭탄병이 돌아다녔잖아요. 여기 어디 있을 거란 말이지? 아, 여기 한 번 더, 한 번만, 한 번만 보자. 과연 코, 폭탄병이 어디 왔다리 갔다리 하는지. 오! 버섯! 버섯 하나 먹고. 아, 제발. 가기 전에 한 번만 만나자. 어디니, 폭탄병? 어, 저기 있다! 찾았어. 저기 혼자 유유하게, 유유히 저기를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아, 얘를 없애야 되나? 아하, 얘를 없애야 가는 건가 봐. 아, 아래로 내려갈 수 있나 확인 못하죠. 음흠, 지나갈 수 없고. 여기도 금지야. 자, 보면은 폭탄병은 그냥 함부로 공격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가 뭔가 이렇게 해결을 하나하나 해야 얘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무턱대고 저기 폭탄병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얘를 저 검은색 눈을 없애야지 여기를 지나갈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지금은 당장은 못 간다. 그럼 여기가 순서대로 저 안에를 들어가가지고 뭔가를 해야 된다. 이거 같죠? 아니면 저기를 건너가야 돼. 여기 못 건너갈 것 같아. 자, 일단 여기 들어가라고 했으니까 여기 들어가자. 오! 오! 왜요? 왜요? 뭐가 왔어? 왜요? 조용히 하래. 뭐지? 이빨이 뾰족뾰족해. 뭐지? 가라앉았어. 무서웠나봐. 무서워서 지금 숨었나봐. 아, 뭔데? 덩치도 엄청 큰 양반이 왜 이렇게 겁이 많아? 자, 뭔가가 나타난 것 같아요. 지금 뭔가가. 어허. 자, 요거 해주고. 빠른, 빠른 이동. 뭐야? 여긴 어디야? 자, 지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일단은 시키는 대로 가면 되겠다. 어, 뭐야?
Apparently, Augie believes he's from the family of proud demigods.
어, 오기! 어, 이게 뭐 가족 그런가 보다.
Unfortunately, this regal depiction of the birth of Augie and his twin.
아, 쌍둥이 퍼펙투스. 아까 그거 퍼펙투스 아닌가? 그 검은색이었는데 약간? 약간 검은색 느낌이었잖아요? 어! 새로운 애다, 반짝이.
오케이. 빛의 스파키. 쟤 잡아야 돼요, 우리.
Hmm, perhaps we could cross over it with that plank, but we'd need to raise the water level there somehow.
아하. 저 널빤지가 어디 있는데, 널빤지? 여기 또 퍼즐을 풀어야 되나 본데. 여기 뭐야, 뭐야. 굼바 세 마리. 굼바를 없애면 뭐가 있나 보다. 굼바 세 마리. 어, 이건 뭐지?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반짝인데 여기 분명히 뭐 있는데? 아, 뭐가 있죠? 굼바, come on. 아, 쟤가 나를 먼저 쳤네. 자, 굼바 한번 잡아봅시다. 깔끔하게. 기다려봐. 넌 일단 돌진하고. 너는 딱이야. 가보자. 아, 좋아요. 어, 주먹 나쁘지 않네. 스트라이크! 오케이. 쟤도 뭐 이거, 이걸로 때리면 되잖아. 됐어! 끝이야! 너무 쉽잖아! 전투 완료! 됐어. 어, 이게 왕주먹이 그 사정거리 안에만 들어오면 막 몇 마리든 상관없이 다 잡을 수 있는 게 장점이네. 그게 장점이구만. 이게 뭐죠? 넌 누구니? 자, 뭔가 열었어요. 해돋이 사원! 메모리 확인. 어, 뭔가 이렇게 메모리가 있다는 거. 내리기. 쇼컷! 어, 쇼컷. 그 다음에 쇼컷으로 내려가 보자. 야, 굼바가 어디 지나갈 것 같거든요? 여기를 또 뭐 해줘야 되나 봐. 여기 그냥 못 지나가나 보다. 건너야 되나 봐. 저 널빤지를 뭐 해야 되나 보네. 아하. 물에 수위를 올려라 뭐 이런 거겠구만. 이건 또 뭐야? 어, 슈퍼베이비인가 봐.
By age ten, Augie's brother was the patron deity of effortless victories, epic.
열 살 때부터 수월한 승리, 장대한 사랑의 시. 아무튼 식스팩의 수호신이래요. 그 형님이. 뭔가를 해야 된다. 어, 뭐야? 아, 아! 이동이 가능하네? 잠깐만. 아, 물을 여기까지 끌고 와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보세요. 얘를 잡아 끌어. 그 다음에 얘를 끌어. 아하. 오키, 오키. 뭔지 알았어. 퍼즐이었네. 자, 물이 이쪽으로 흐르기 시작했죠? 자, 지금은 쉬운 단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놓고. 자, 요것만 하면 이제 끝이야. 어. 어허, 안 움직여. 왜 이게 꽉 꼈거든.
아하, 잠깐만. 안 되는디? 잡아. 빼. 최대한 빼고 얘를 움직이지가 않아. 이쪽으로 갔다가 아하, 막혔네. 오케이. 얘를 이렇게, 그럼 얘가 못 가잖아. 자, 이거 안 되죠. 이거 안 움직이거든요. 일단 뒤로 가지고 얘가 얘를 치워야 되는데? 밀어. 됐잖아. 땡겨. 됐어. 아, 됐어 됐어. 땡겨. 그 다음에 얘를 잡고 땡겨. 오케이. 자, 드디어 문어 바퀴가 돌아가면서 물이 나오면서 저 널빤지로 이제 걸, 건널 수 있게 됐죠. 그 군바는 이쪽에 가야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또 무슨 벽화냐 이거?
The only trophy Augie won as a child was for second place in a bratwurst eating.
어렸을 때 오기가 받은 유일한 트로피는 소세지 먹기 대회에서 이 등을 했는데 형님이 엄청 세나 보다. 형님이 진짜 세고 오, 오기가 좀 약한가 봐. 돌진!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군바 잡아볼까요? 모두 처치합니다. 전투 시작.
Oh yeah!
가볍게, 가볍게 돌진.
Okie dokie!
오키도키. 그 다음에 자, 보자고. 한 명 더 있니? 어, 저쪽에 있네. 아하, 이쪽에 있었구만. 너는 이걸로 일단 맞아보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 주먹왕 랄프. 주먹왕 랄프가 돌진해주고,
Ah, who's next?
그 다음에 여기에서 주먹으로 쳐. 주먹왕! 아, 괜찮네. 얘 괜찮아. 잘만 쓰면 딱 좋아요.
M V P! M V P!
자, 적군 차례. 이제 얘네가 가까이 오죠. 얘네도 이동거리에 그게 있어서, 야, 얘네 나란히 줄 선다. 어, 대박. 아, 대박이야. 야, 완전 thank you다, 야. 돌진이라는 거를 써보겠어. 자, 주먹왕 랄프 보여줄게. 아하, 아, 여기, 아, 위치가 좀 애매했네. 오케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마리오가 가서 때려주면 끝이에요. 오케이, 끝!
자, 전투 완료! 아, 근데 머리를 써야 되긴 하는데 나쁘지 않아. 재밌네? 생각보다 재밌어요.
Oh, yes, mama like.
아싸. 그리고 마리오 조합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좋습니다. 자, 스킬 프리즘 획득. 스킬 프리즘 하나 더 얻었죠? 세 개 됐어, 세 개. 오, 대박. 얘, 얘 키울까? 이동. 래비드 마리오의 이동 증가. 얘는 이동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이동 좀 하자. 얘를 이거 늘려주자. 이동. 이동 반경을 늘려주고, 치명타, 체력, 무기 하나 늘려주고, 그 다음에 우리의 마리오도 한번 늘려줄까요? 마리오, 마리오 활공 부스트, 추가 체력. 아하, 마리오가 좀 체력이 그렇죠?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아까 활공 부스트 이거 한번 올려주자. 오케이. 어, 하나 더 남았네? 이거 하나 올려. 오케이. 됐어. 됐고요. 굼바 사냥 두 마리 했고요. 여기 또 무슨 일이야? 뭐야?
The ocean is said to have been formed by the tears of Perfectus's hairdressers.
아, 미용사들이 퍼펙토스의 황금 갈기를 빚으면서 흘린 눈물로 기쁨의 눈물이 뭐 바다가 되었다 뭐 이런 거 보니까 확실히 좀 약간 좀 차별을 받으면서 살았던 것 같아. 자, 어 뭐야, 왜 자고 있지?
Augie's first job was to help sailors in distress.
오기는 선원들을 접는 건데 잠을 자가지고 선원들을 돕지를 못했나 봐요.
This mural is called
아, 그런 것 같은데. 자, 손님은 왕입니다. 어디 보자. 뭐냐. 물체 파괴 사백. 스파키 레벨 높이는 거. 뭐지? 레이싱 쌍권총. 이거 하나 바꿀까? 아, 이거 못해. 아, 햇빛 같은 게 하나밖에 없어서 못하는구나. 이거 많이 해야 되네. 아하. 아, 일단 이거 하나 사볼까? 일단 하나 사보고. 어, 뭐야? 반짝이! 어, 왜, 왜, 왜? 우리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진정스. 아, 진정스! 기다려. 우리 같은 편. 어, 잠깐, 어. 어, 안 돼! 누가 잡아갔어. 누가 잡아갔어. 출동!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뭐해? 왜, 왜? <gasps> 오메, 징글징글해. 안 돼, 안 돼. 어, 꿀꺽했어. 아하. 큰일 났구만요.
Hurry, we've got to go after that spark of light!
서둘러요. 저 빛의 스파키를 쫓아가야 해요.
Indeed, without the spark, we...
맞아. 스파키가 있어야 돼.
Genie, that is far from the...
자,
Obviously, defeating the darkness tentacle will also provide us with one of...
엉, 암흑진창 촉수를 물리치면 에너지 수정 두 개가 필요하고, 어, 더 강력하게 해야 된대요.
However, this creature's higher density of darkness...
That's what I get for buying you an off-the-shelf.
좋아, 알았어, 알았어. 어쨌든 암흑진창 촉수를 물리쳐라 뭐 이런 거네. 알았어. 암흑진창 촉수 물리치러 갑니다. 레벨 사 가자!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